할렐루야. 사랑하는 또래 이부 친구들, 오늘도 큐티를 하기 위해서 또 이 영상을 키신 우리 친구들 축복하고 사랑합니다. 오늘 말씀을 목사님과 함께 읽으면서 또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어, 귀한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고 큐티를 시작합시다. 목사님이 기도할게요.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매일매일 말씀을 우리의 마음 가운데에 쌓아갈 수 있도록 우리를 인도하셔서 너무나 감사합니다. 오늘 주시는 말씀을 통해서도 하나님의 마음을 더 깊이 알아가고 하나님의 뜻을 더 아름답게 세워가는 우리 친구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준비됐습니까? 그러면 우리 펜을 들고 한번 말씀을 또 천천히 읽어봅시다. 읽고 발견해요. 오늘 한번 읽기는 어떻게 읽는지 한번 확인해 볼게요. 모세가 말하듯이 강조해서 읽어보세요. 모세가 말하듯이 강조해서 읽어봅시다. 신명기 말씀은 모세의 설교 내용이라고 목사님이 예전에 한번 얘기한 적이 있는데 기억나는 친구 있는지 모르겠네요. 자, 이 얘기는 모세를 통해서 하나님이 하시는 말씀이거든. 그래서 모세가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자, 모세가 말하듯이 우리가 강조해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준비 시작. 내 말을 마음과 영혼에 새겨두시오. 그것을 써서 손에 메고 이마에 붙여 항상 기억하고 생각하시오. 그리고 여러분의 자녀에게도 가르쳐 주시오. 집에 앉아 있을 때나 길을 걸어갈 때나 자리에 누웠을 때나 자리에서 일어날 때 언제나 그것을 가르쳐 주시오. 여러분의 집 문설주와 대문에도 써서 붙이시오. 그러면 여호와께서 여러분 조상에게 주시기로 약속하신 그 땅에서 여러분과 여러분의 자손 모두가 오래오래 살 수 있을 것이요. 땅 위에 하늘이 있는 한 그 땅에서 오래오래 살 수 있을 것이요. 내가 여러분에게 주는 이 모든 명령을 부지런히 지키고 여러분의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며 그의 모든 길을 행하여 그에게 충성하시오.
보시오, 내가 오늘 여러분에게 복과 저주 가운데 하나를 고르게 하겠소. 내가 오늘 여러분에게 주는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잘 지키면 복을 받을 것이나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지키지 않으면 저주를 받을 것이요. 그러므로 내가 오늘 여러분에게 주는 명령을 어기지 마시오. 여러분이 알지 못하는 다른 신들을 섬기지 마시오. 잘 읽었습니다. 한 번 읽기 체크. 자, 두 번 읽기, 두 번 읽기 우리가 찾아야 될 것은 먼저 때. 이 때는 뭐, 뭐 할 때, 그런 시간을 말하는 그 때예요. 때에 모두 동그라미를 하고 언제 자녀에게 모세의 말을 가르쳐야 하는지 언제 찾아서 밑줄을 그어봅시다. 두 번째, 두 번째는 써서 붙이시오. 네모 표시를 하고 어디에, 어디에 말씀을 써서 붙여야 하는지 물결선을 그려보세요. 때는 언제, 언제 써서 붙이시오는 어디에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자, 그럼 두 번 읽기 시작합니다. 시작. 내 말을 마음과 영혼에 새겨두시오. 그것을 써서 손에 메고 이마에 붙여 항상 기억하고 생각하시오. 잠깐! 여기에 써서라는 말이 나왔고 붙여라는 말이 나왔죠. 써서 붙이고 기억납니까? 써서 붙이시오. 자, 이 말이 같은 말입니다. 어디에 써서 붙입니까? 어디에 붙이죠? 손에 메고 이마에 붙인다. 한번 적어볼게요. 어디에 말씀을 써서 붙여야 합니까? 이마. 어. <laughs> 미안 미안. 쓰는 게 아니구나. 밑줄을 긋겠습니다. 자, 이마에 붙인다. 말씀을 이마에 붙인대요. 자, 두 번째. 그리고 여러분의 자녀에게도 가르쳐 주시오. 집에 앉았을 때나 때 나왔습니다. 길을 걸어갈 때나 길을 걸어갈 때, 자리에 누웠을 때나 자리에 누웠을 때, 자리에서 일어날 때, 자리에서 일어날 때, 언제나 그것을 가르쳐 주시오. 언제 언제죠?
밑줄을 그어보면 되겠죠? 집에 앉았을 때, 길을 걸어갈 때, 자리에 누웠을 때, 자리에서 일어날 때, 언제나까지 줄을 그어줍니다. 자, 이십 절 계속해서 읽겠습니다. 여러분의 집 문설주와 대문에도 써서 붙이시오. 써서 붙이시오. 어디에요? 문설주와 대문. 다 찾았다. 그죠? 자, 그러면 계속해서 읽어보겠습니다. 그러면 여호와께서 여러분 조상에게 주시기로 약속하신 그 땅에서 여러분과 여러분의 자손 모두가 오래오래 살 수 있을 것이요. 땅 위에 하늘이 있는 한 그 땅에서 오래오래 살 수 있을 것이요. 내가 여러분에게 주는 이 모든 명령을 부지런히 지키고 여러분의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며 그의 모든 길을 행하여 그에게 충성하시오. 보시오, 내가 오늘 여러분에게 복과 저주 가운데 하나를 고르게 하겠소. 내가 오늘 여러분에게 주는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잘 지키면 복을 받을 것이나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지키지 않으면 저주를 받을 것이요. 그러므로 내가 오늘 여러분에게 주는 명령을 어기지 마시오. 여러분이 알지 못하는 다른 신들을 섬기지 마시오. 두 번 읽기 끝! 책. 자, 힘냅시다. 마지막 세 번 읽기. 세 번 읽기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모세는 무슨 명령을 내렸나요? 이십이 절에 나와 있다고 하네요. 이십이 절 체크. 이십이 절 무슨 명령을 내렸을까요? 자, 찾아볼까요? 그래도 자, 모세가 내린 명령. 내가 여러분에게 주는 이 명, 모든 명령을 부지런히 지키고 여러분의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며 그의 모든 길을 행하여 그에게 충성하시오. 무슨 명령이죠? 모든 명령인가요? 자, 명령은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는 것, 그의 모든 길을 행하여 그에게 충성하는 것. 이것이 바로 명령입니다. 두 번째, 모세는 무엇을 하지 말라고 했나요? 이십팔 절. 이십팔 절. 모세가 하지 말라고 한 것이 무엇인가요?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지키지 않으면 저주를 받을 것이요. 그러므로 내가 오늘 여러분에게 주는 명령을 어기지 마시오. 여러분이 알지 못하는 다른 신들을 섬기지 마시오. 다른 신들을 섬기지 마시오가 명령이네요. 적어보겠습니다. 모세는 무슨 명령을? 여호와 하나님을, 하나님을이라고 할게요. 하나님을 사랑.
그리고 하나님께 충성하라. 모세의 명령이었죠. 자, 두 번째, 모세는 무엇을 하지 말라고 했나요? 이십팔 절. 이십팔 절 우리가 찾아본 게 있었죠. 다른 신들을 섬기지 마시오. 자, 두 번 읽기까지 했고요. 세 번은 우리가 읽지 않았죠. 친구들, 세 번은 여러분들이 직접 읽어보세요. 여러분들이 빠르게 목사님과 같이 읽지 말고 여러분들이 각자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을 멈추고 세 번 읽고 나서 뭐 영상을 다시 켭니다. 영상 스톱! 어휴, 잘 읽었습니다. 그러면 세 번 읽기 체크. 말씀을 이해해요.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항상 기억하라고 했어요. 손에 메고 이마에 붙이고 집의 대문과 문설주에도 붙여서 말씀을 기억하라고 했어요. 언제 어디서나 자녀들에게 말씀을 가르치라고 말했어요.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열심히 지킬 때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이 주신 땅에서 오래오래 행복하게 살 수 있어요. 이스라엘은 선택할 수 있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면 복을 받고 지키지 않으면 벌을 받을 거예요. 우리도 언제 어디서나 말씀을 깊이 마음에 깊이 새기고 부지런히 지키기로 선택하는 어린이가 되어요. 하나님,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통해서 발견한 하나님의 모습, 목사님이 한 개만 적어볼게요. 목사님은 우리에게 복을 주시기를 원하시는 분. 왜 이렇게 생각했냐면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복을 받을 수 있는 방법을 계속해서 말씀하시잖아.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나님의 명령을 잘 지키고 순종해라. 그러면 복을 받을 것이다. 복을 받을 것이다. 그러니까 잘 순종해라. 계속 말씀을 하시죠. 어, 하나님은 우리 복을 주시기를 원하시는 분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계속 말씀하시는 거겠지. 자, 그러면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바라시는 것은 복을 받기를 원하신다.
여러분이 생각한, 여러분이 발견한 하나님의 모습, 그리고 하나님이 나에게 주시는, 바라시는 그 말씀, 여러분들이 시간을 갖고 다시 한번 생각해보고 적어보고, 그리고 여러분들이 기도하고 큐티를 마무리하세요. 목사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내일 큐티 시간에 다시 만납시다. 안녕.